치치핑핑.
9번의 세계 탐험대회, 그리고 10번째 대회가 최종 우승자를 뽑는 대회. 에? 뭐야, 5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데 10번째면?
50년이 다 됐다는 말이지.
아니, 그런데 여태 우승자가 없다는 게 말이 돼?
여러분 안녕.
드디어 세계 탐험대회 그 10번째 대회를 시작합니다.
세계 탐험대회 창설 50주년을 기념하는 역대 최대 규모의 그랜드 파이널 대회에 참가하시다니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그랜드 파이널 대회는 기본 레벨, 실버 레벨, 골드 레벨, 다이아 레벨 이렇게 4단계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우승한 팀에게는 세계 최고 탐험가의 타이틀과 함께 황금 지구본이 수여됩니다.
자,
그럼 첫 미션을 공개합니다. 뿌뿌! 황금 요리법을 보유한 최고의 요리사를 찾아라. 그럼 모두들 힘내세요. 안녕. 뿌뿌.
뭐? 요리사?
뭐야, 무슨 미션이 이래?
분명 뭔가 힌트가 있을 거야. 로빈, 관련 내용들을 전부 찾아봐.
검색 엔진 가동. 최고의 요리사, 맛있는 나라가 주최하는 요리 경연대회 5회 연속 우승자. 그는 전설의 황금 요리법을 가지고 있음.
일단 목적지는 확실해. 치치, 맛있는 나라로 가자.
자, 그럼 친구들 준비는 됐겠지? 단단히 잡으라고. 자!
제발 좀 천천히 가, 치치!
유후! 뭐? 뭐지? 이 맛있는 냄새는?
<laughs> 맛있는 나라다. 맛있는 나라에 가까워지고 있어.
와, 우리 미션이고 뭐고 일단 뭐 좀 먹고 하면 안 될까?
걱정하지 말라고. 날 따라와봐.
우와!
버니버니호엔 대회 일정에 맞춰서 음식을 많이 실어놨어.
그건 그런데 설마 저 상태로 그냥 먹을 건 아니지?
당연히 요리해야지.
누가? 여긴 맛있는 나라에서도 최고의 음식점들이 모여있는 맛집 거리야. 이곳이라면 반드시 최고의 요리사를 꼭 찾을 수 있을 거야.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어. 어서 찾아보자.
좋았어. 거의 다 됐다.
자, 여길 보세요. 치즈!
으아, 깜짝이야.
뭐야, 이번에도 아니야.
우와, 큰일이다.
이제 맛있는 나라에 남아있는 요리사는 한 명밖에 없습니다. 이름은 사요, 위치는 미확인.
혹시 전설의 요리사 사요님을 찾는 건가?
그 요리사를 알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자. 그게 그러니까 맞다! 저기 숲을 지나 산 너머에 있는 머핀하우스에 가면 만날 수 있어.
맞아! 좋아, 좋았어.
<laughs> 로빈, 어서 이쪽으로 와줘. 머핀하우스를 찾아가야겠어. 지금 당장! 우리는 당신이 최고의 요리사라는 증거가 필요해요.
그거라면 제 요리를 직접 드셔보고 판단하시죠. 혹시 황금의 요리법을 가지고 있나요?
우리가 찾는 최고의 요리사가 맞다면 분명 황금 요리법을 갖고 있어야 해.
요리법이라면 아, 이걸 찾으시나요?
잠깐 이리 줘봐.
당장 손 떼지 못해. 그 요리법을 모독하는 건 참을 수 없어.
미안해. 몰랐어.
잠깐만. 나도 배가.
아이고, 아까부터 배가 살살 아프더니.
치치핑핑.